또 이제 스테로이드 장기 사용에 따른 부작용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럼 이제 장기간 복용해도 안전한 용량이 있을까? 매일 복용하는 스테로이드 용량이 5mg 이하로 낮은 경우에는 10mg 이상 사용하는 경우보다 부작용이 적다고 유럽의 류마티스 학회에서는 권장하고 있고요. 따라서 이제 스테로이드를 사용하는 모든 환자분들은 골다공증에 대한 예방 치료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이제 칼슘이나 비타민 D를 반드시 사용하여야 되고요. 골다공증 정도에 따라서 비스포스포네이트 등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스테로이드가 왜 골다공증을 생기게 하나요? 이 스테로이드는 이제 뼈를 만드는 그 형성 과정 중에서 뼈가 단단해지는 과정에 이제 문제를 일으키거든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이제 스테로이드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뼈가 점점 약해지기 때문에 골다공증의 위험도가 높아져서요. 특히 장기간에 이제 스테로이드 사용되는 분들은 골다공증에 대한 생각을 반드시 하셔야 되고, 특히 이제 스테로이드 쓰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칼슘이나 비타민 D를 이제 드시는 게 좋고요. 비스포스포네이트 같은 특정 골다공증 약은 사실 이제 보험 기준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원한다고 쓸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장기간에 스테로이드 쓰시는 분들은 적절히 골다공증 검사를 하면서 여기에 대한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